꼬치가 내면 못생겨놓은 게 엄청 몇 번 떨어져 나오려 그래.
<laughs>
무릎 다쳤어.
어디 가셨는데?
여기 있다 언니.
무거워.
간만.
오늘 날씨가 새꼬롱하게 영 그렇네.
응.
내일부터 추워진다 하더만.
부산은 추워봤자 따시다. 맛있는 간으로 골라줘야지.
저 이쪽에는 영하로 내려가던데 그래도 영하로 내려가면 여기 밑에도 조금은 가다.
이제 출연료 받아야 된 거야.
<laughs> 너무 많이 출연해가지고. 아따 그라. 자, 3,000원치 주고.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잔돈.
잔돈.
아니,
놀래라.
얼마 드릴까요?
부를 뻔했잖아.
5천 하나도 없다. 3만 원.
3만 원? 3만 원이면 되겠습니까?
예.
더 바꿔도 됩니다.
맞아요.
가진 게 돈밖에 없나. 내 만원짜리 그 숨겨놨다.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 3분권이 없네.
저런.
상품권 많다.
죽구장나.
천짜리도 애매한데. 천짜리도 10,000원, 10,000원.
10,000원 줄까요?
오늘 좀 작네?
상품권 주라. <laughs> 여기 있다.
3분권 안 보이던데?
호주만.
아, 여기 있네. 10,000원짜리 하나.
아니.
그쪽에 붙여놓지 말고 여기.
아, 뭐는
아, 참나. 뭐 피하려고 붙여놨어?
내가 안 붙여놨어.
우리 신랑이 그런 사람이다.
수고.
아니 우리 집에 우유였나?
아니, 여야 돼.
음.
갖다 엮고 와. 갖고 오구마 그럼.
그러고 10개월 할부.
계란.
<laughs> 엄마 집에도 물어보지.
아, 알았어. 가면서 물어볼게.
응.
자기 땡초도 한 5개 정도 준비했어.
썰어 달라잖아.
아니, 내가 서비스로 썰어주는 거다. 그때 와서 먹었을 때 땡초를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 우리 집에서 한 번 먹고 간 사람이 이 맛을 못 잊어서 택배 좀 보내달라 하더라고. 경기도에. 자기 진공 포장 좀 해가 있어.
다 썰었나?
응.
곱창은 다 였나?
응. 자, 이게 끝이다.
와, 들고 가나 더.
요렇게 딱 들으라. 또 자빠뜨리지 말고. 어서 오세요. 거기 앉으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전부 다 작게만 우리 사진도 막 사진 찍고 이런다.
<laughs>
이제 여기 앉아 이제. 아줌마, 어서 오세요.
순대 먹을 때 고추는 최대한 얇게 썰어야 맛있어.
잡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다치.
여기서 이 손님들 주려고.
저도 사탕 받은 거.
어머야! 그래 더워?
안 매운 거. 껍데기 홀라당 뺏기 줄까요?
그냥 저 두개 써.
그냥 썰어.
그냥 써. 바쁘니까 이거 뭐가 생기고. 여기 시작, 이 혼자 다니도 못 하겠다. 그것도 혈당 좀 쓰러져 있잖아.
쓰러지마.
좀 오랜만에 대포 나오면
119 불러줘. 아니, 그게 아니고 사탕 하나 먹으면 된다.
사탕 항상 호주머니 넣고 다녀야 돼.
사탕 안 나.
죽고 없겠지. 다 뚝배기도 없다.
습니다. 땡초 좋아하면 하나 썰어 드릴기고. 썰어줘요?
땡초 먹어요.
예.
갔다가 집에서 놀다가 바람 쐬러 가다가 시장 바람 쐬러 데리고 오랜만에 데리고 당뇨 혈당이 올른다.
어. 아유, 그래.
엄마 국수 먹던가 순대 먹던가 그래. <laughs> 집에 거기서 저녁 밥 먹고 이제 뭐.
그래, 먹어야 돼. 자, 마이디스.
예.
뭐 부족한 말씀하시고.